예, 도시농업을 좋아하시는 여러분께서 지금 방풍을 보고 계십니다. 2층에 우리 단지 1층 위에는 2층이 있는데 그 2층 앞에 베란다가 널찍합니다. 근데 그 베란다 앞에 바닥에 이런 통들을 쭉 이렇게 펴놓고 이렇게 찍고 있는데 이것이 바로 방풍의 모습입니다. 근데 이 방풍은 금년에 계속해서 채취해서 식용으로 사용을 했습니다. 여기에 있는 방풍이 13개의 통이 되어 있는데요. 지금은 방풍의 씨앗이 떨어져서 지금 자라고 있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 방풍이 금년에 봄에 꽃이 피고 그 꽃이 이제 다 익어 가지고 떨어질 때쯤이 9월 달쯤 됩니다. 근데 그것이 저절로 떨어져 가지고 이 화분 옆에서 꽃이 그 옆으로 떨어져 가지고 자연적으로 발화가 돼 가지고 지금 자라고 있는데요. 요게 아주 작은 것 같아도 겨울에 절대 얼어 죽지 않습니다. 이 묘목이 봄에 3월에서 4월 달쯤에 이거를 뽑아서 이식을 해서 이렇게 간격을 맞춰서 심어 놓으면은 요게 이제 가을쯤 이런 모습이 됩니다. 그래서 요것이 이제 겨울에 이대로 이 모습 이대로 겨울을 지나도 이 방풍은 얼어 죽지를 않고 그대로 이 방풍은 봄에 다시 채취해서 먹기 시작할 수 있습니다. 지금도 이 중에서 큰 거는 다 잘라서 이미 다 먹었고 다 잘라서 했는데 먹었는데도 또 자란 것입니다. 그리고 여기에 화분이 13개가 있는데 지금 1층 아래층 마당 옆에는 20개의 방풍의 화분들이 있습니다. 이 화분은 보시다시피 페인트 통이고 화분도 많이 큽니다. 이렇게 해서 이 방풍나무를 저는 계속 상시 복용하고 있는데요. 약초라서 복용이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아침에도 이 나무를 아침 식사할 때 먹었습니다만은 방풍이 어디에 좋은지는 다 아실 테고, 그래서 저는 이 약초의 성능을 알고 직접 재배하기로 마음먹고 키운 지가 약 한 10년 되었습니다. 여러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건강하세요.